안녕하세요. 어, 우만동 로스터리 카페 프롬워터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오늘은 그 주문하시는 게 좀 힘드신 분들이 많으셔서 지금 좀 알려드리려고 켰어요. 보면은 여기 일 인 일 음료라고 되어 있지만 저희는 일 인 일 메뉴입니다. 잘 안 보이죠? 어, 하여튼 일 인 일 메뉴고요. 그리고 회사원분들은 시간이 촉박한 경우 포장 주문 부탁드려요. 어, 그리고 어, 화장실 번호는 여기에 항상 써 있고요. 와이파이도 있고요. 그리고 제 계좌번호, 뭐 그리고 원두나 콜드브루는 납품 문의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매장을 찍어보세요. 이거 왜냐면 너무 힘들어 하시더라고 다들. 그러니까 처음에 어쩌면은 그래서 좀 알려드리려고 제가 어, 제대로 켜드려서 보여드리려고요. 자, 보시면은 저희는 아메리카노, 에스프레소 메뉴와 라떼, 라떼랑 아이스크림 메뉴가 있고, 차 음료가 있고, 빵, 머신 드립, 콜드브루가 있고, 게스트 빈, 이건 다 드립으로 나가요. 그리고 어, 원두, 원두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아메리카노류는 아, hot ice, 그리고 도피오는 two shot 에스프레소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메리카노 리필도 되고요. 아이스 레몬 커피, 그리고 아인슈페너가 아이스 에스프레소 기반이 있고요. 그리고 아인슈페너가 또 그 크림 라떼처럼 아이, 그 라떼 기반이 있어요. 자, 그럼 보시면 보시죠. 핫 아메리카노를 딱 찍으시면은 과테말라, 이가체프, 콜롬비아, 디카페인 요렇게 주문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포장은 요걸 눌러서 그 할인을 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약과는 안 하셔도 되는데 약과를 왜 넣어놨냐면은 야, 저희가 디저트로 이렇게 하나씩 드리잖아요. 조그만 거. 근데 자꾸 더 달라고 하셔서 그냥 넣어놨어요. <laughs> 그래서 샷은 이렇게 어, 고르실 수 있어요. 다 찍을 수 있게 해놨네. 최대 다섯 개 선택인데 이게 최대 한 개 선택이에요. 한 개, 한 개 선택이라고 해놔야겠다. 이렇게 해서 똑같이 라떼에서도 선택하실 수 있어요. 저희는 라떼에서도 본인이 먹고 수 있는 원두를 선택하실 수 있고요. 어, 종류는 우유, 귀리, 그리고 아가베 시럽을 넣은 우유, 아가베 시럽을 넣은 메이플 우유, 그리고 바닐라 시럽을 넣은 바닐라 우유가 있습니다. 아포가토도 있고 아인슈페너 있습니다.
그래서 허브티 같은 경우에도 라벤더, 민트, 캐모마일, 허니부쉬, 히비스커스를 살 수가 있고, 혼자 오시면 잔, 주전자, 이거는 이 인분 기준이에요. 그래서 이제 일 인 일 메뉴, 일 인 이 메뉴 두 분이 오셔서 주전자 하나를 시키셔도 됩니다. 그리고 홍차, 홍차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되어 있어요. 블루스카이, 세시의 요정, 다이너마이트 티, 혼자 있는 시간, 하루의 저녁, 요렇게 들어가서 선택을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청차도 이렇게 생강이 저희가 지금 현재 수제예요. 그래서 생강이 인기가 엄청 많아요. 어머니가 생강을 몇십 킬로를 해서 직접 해놓으신 거라 진짜 괜찮아요. 어, 약간 그 감기 기운 살짝 올라오시는 분들 오셔서 생강차 꼭 드셔보세요. 유자차, 레몬차, 자몽차, 생강유자, 생강레몬차가 있습니다. 그리고 빵은 하나에 일 인 일 메뉴 비포함으로 삼천 원인데 두 개부터는 오천 원, 이천오백 원 꼴이에요. 그래서 이천오백 원. 그리고 붕어빵은 저희가 예열을 해서 바로 해드리기 때문에 이렇게 한 판, 한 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 육천 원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머신 드립은 이렇게 콜드브루는 있는지 확인을 하고 주문하셔야 되고, 머신 드립 같은 경우에도 들어가셔서 똑같이 원두를 고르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게스트 빈도 드립인데 지금 현재 리브레에서, 어, 가져다 놓은, 어, 원두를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원두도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백 그램, 이백 그램, 오백 그램, 일 킬로그램 단위로 해서 판매하고 있어요. 일 킬로그램, 오백 그램은 또 할인도 됩니다. 참고하시고, 그래서 간단하게 주문을 하실 수 있어요. 아, 어서오세요, 흰둥이님. 아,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근데 중간에 왔다 가셨나요, 한번? 그, 기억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다름이 아니라 오늘은 그, 잠깐 그 주문용 라이브를 켰어요. 다들 처음에 오셔서 주문을 어떻게 하죠? 라고 물어보셔서 제가 이제 그 말씀을 항상 드리는데, 키오스크로 주문하시고 앉아 계시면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리고 키오스크로 주문하시고 앉아 계시면 제가 갖다 드려요. 그리고 갖다 드리는데 만약에 단체로 오셨다. 단체로 오셨으면 이렇게 모아놓고 가시면 돼요. 왜냐면은 그걸 또 갖다 주시는 게 더 힘들거든요. 그래서 서로가 힘드니까 그렇고, 만약에 뭐 두세 분이 오셨다. 그러면 이제 그거를 여기에 반납대처럼 이렇게 해놨거든요. 지금 놓고 가셨죠. 방금 남자 두 분이 오셔서 드시고서 이렇게 놓고 가셨어요. 여기 보시면 픽업 리턴이라고 써 있는데, 제가 갖다 드리면은 이렇게 갖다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제가 이거 너무 그 안내를 항상 해드려야 돼서 혹시 모르실까봐 간단하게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어요. 남자 화장실은 바깥쪽에 있고요. 보시면은 남자 화장실은 요렇게 나가서 바깥쪽에 있고, 남자 화장실 비밀번호 보통 여기에다 써놓습니다. 남자 화장실 바-, 이렇게 나가서 오른쪽에 있고요. 누르시고, 아, 근데 이것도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어떤 분들은 남자 화장실을 가서 보시면은 요걸 딱 누르면 켜져요. 그래서 이제 비밀번호 누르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하면 되고, 그리고 여자 화장실은 또 이것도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이쪽으로 가시면 되는데 안에 있어요, 여자 화장실. 근데 여기 있어요. 여기에 불 켜는 데가 있고, 그리고 들어가시면 돼요. 왜냐면은 이게 불 켜는 곳을 찾기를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laughs> 사람들이. 그래서 제가 스위치라고 써놨는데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에 스위치가 있다. 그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주말에는 이제 여덟 시까지 할 예정이에요. 왜냐면 여섯 시까지 하려고 했는데 너무 짧은 것 같아요. 그래서 식사하시고 잠깐 와, 와서 커피 한 잔 드시고 가세요. 그러면은 여기까지 감사했습니다. 올해도 잘 부탁드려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흰둥이님도 또 들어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은 그 요거 설명하려고 잠깐 또 영상으로 만들어 봤어요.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 여기서 뵙겠습니다. 프롬워터 놀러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그러면은 저 들어가 볼게요. 꽤 빠, 빠른 퇴장. 빠른 퇴장을 해야 돼요. 감사합니다. 안녕.